지난 십팔 일 방송된 엠비엔 현역가왕 이에서 박서진은 다시 한번 자신의 음악적 한계를 뛰어넘는 도전에 나섰다. 이번 무대에서 그는 작곡가 정의송의 남도 가는 길을 선곡했으며 웅장한 멜로디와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이 요구되는 이 곡은 결코 쉬운 선택이 아니었다. 그러나 박서진은 평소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스타일을 탐색하며 과감한 변화를 시도했다. 박서진 하면 많은 이들이 미성을 떠올리지만 이번 무대에선 전혀 다른 모습이 펼쳐졌다. 그는 단단한 소리를 내기 위해 목소리의 질감과 표현 방식을 연구했고 그 결과 평소와는 다른 강렬한 보컬을 선보였다. 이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이 얼마나 넓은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앞으로 더욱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할 가능성을 시사하는 순간이었다. 특히 그의 무대가 끝난 직후 가요계의 대선배 설운도는 오늘 노래를 제일 잘했다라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설운도는 가창력을 요구하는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보니 숨은 실력이 드러났다라며 박서진이 가진 가능성과 음악적 성장에 대한 높은 평가를 내렸다. 또한 그는 그동안 위축된 모습도 있었으나 이번 무대에서는 당당하고 새로워진 소리가 나왔다. 박서진에게 이런 소리가 있다는 것에 깜짝 놀랐다라며 깊은 인상을 받았음을 밝혔다. 이러한 반응은 박서진이 특정한 스타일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탐구하는 아티스트임을 입증하는 대목이다. 기존에 그가 보여주었던 미성과 감성적인 창법은 그의 트레이드 마크였지만 이번 남도 가는 길 무대에서 선보인 새로운 스타일은 그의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드러냈다. 이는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변화를 모색하고 발전해 나갈 것이라는 기대감을 심어준다. 또한 이번 무대는 그가 음악적 한계를 스스로 깨부수려는 용기를 가졌다는 점에서도 높이 평가할 만하다. 익숙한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닌 새로운 장르와 창법을 시도하면서 자신의 음악 세계를 확장하는 과정은 쉽지 않다. 하지만 박서진은 이러한 도전 속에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잃지 않고 오히려 더 깊이 있는 표현력을 만들어냈다. 박서진의 이러한 음악적 성장과 변신은 그의 팬들에게도 커다란 감동을 선사했다. 익숙한 스타일에서 벗어나 새로운 새로운 시도를 한다는 것은 아티스트로서 큰 모험일 수 있지만 박서진은 이를 통해 더욱 강한 자신감을 얻었으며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되었다. 그의 이번 도전은 단순히 한 곡을 잘 소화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더욱 견고히 하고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이는 계기가 되었다. 박서진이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의 음악적 여정이 어떻게 전개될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현역가왕 이의 이번 무대는 그의 음악적 성장과 도전 정신을 엿볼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으며 앞으로도 그의 다양한 시도와 발전을 기대해 볼 만한 이유를 충분히 제공했다.